이제 3살 됐어요. 3살. 처음 보시는 분들이 좀 얘 9살 아니냐, 노안인 것 같다 하는데 노안이긴 해요, 실제로. 안녕하세요, 짤태식입니다. 잘 들리시나요? 네. 아무 말 대잔치 시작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처음으로 짤태식 채널에서 한번 방송을 켜봤습니다. 오늘 뭐 하냐고 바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오늘 뭐 딱히 뭐 하려고 킨 건 아니고요. 왜 라이브 킴? 그냥 이제 좀 자주자주 시간 날 때마다 좀 방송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제 다시 한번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지지난주쯤에도 이제 짤툰 채널에서 했는데, 이제 짤툰 채널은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올리는 채널이다 보니까 제 실사 얼굴이 나오는 거 싫어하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짤태식이 <laughs> 닮았네. 그쵸? 제가 좀 짤태식이랑 잘 닮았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어요. 아, 쌍둥이이신가요? 아니요, 쌍둥이는 아니고 그냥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수민이 목소리는 누가 있나요? 수민이 목소리요? <clears throat> 야! 세대갈! 제가 있어요. 어때요? 수민이 목소리 같나요? 짤태식 아니에요? 아니, 방제가 안녕하세요 짤태식입니다인데 짤태식이죠 제가. 네. 평소 운동 루틴, 운동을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즘은 따로, 안 해가지고 배가 많이 나왔어요. 땅땅이 따라해 주세요. 제가 땅땅이 성우는 아니다 보니까 땅땅이는 좀 무리가 아닐까. 찌발라마! 이 정도? 예. 빡빡이일 때가 훨씬 멋있는. 제 생각에도 저는 약간 빡빡이 머리가 나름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이게 편하기도 하고 머리 안 감아도 되고. 예. 일주일에 몇 번 하시나요? 그 뭐에 자꾸 주어를 생략하시고, 뭐 일주일에 뭐 연재 2번 하죠. 예. 수요일, 일요일 이렇게 하고 이제 격주로 충성 짐승 친구들 연재 하고 있어요. 짐승 친구들 2 언제 나와요? 지금 짐승 친구들 하고 있는데 무슨 2 언제 나오는지를 왜 물어? 상여자 조회수 안 나와서 버렸나요? 아니요, 조회수가 안 나와서라기보다는 만들 사람이 지금 없습니다. 예, 만들 사람도 없고 제가 연재했던 시리즈도 아니라서 아무래도 좀 열정의 문제도 있고, 예, 그렇죠. 외계인 시리즈 더 나오나요? 외계인 시리즈는 이제 일단 지금은 중지돼 있긴 하지만 언젠가는 그건 여력이 되면 해보려고요. 그거는 그래도 제가 만든 거니까 제가 책임을 지고. 김덕배는 누구 보고 그렸나요? 김덕배는 제가 디자인한 캐릭터는 아니고 그 짐친 애니메이터 분이 알아서 그린 건데 생각보다 되게 귀엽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세대갈 목소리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세대갈이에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짐친이 짤태식 all time 효자 작품이네. 그니까요. 예, 사실 짐승 친구들은 진짜 제가 여러 번 말하지만 그냥 이모티콘 내려고 만든 애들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지금 거의 뭐 한 5년인가? 5년을 거의 같이 지내고 있죠, 짐친이랑. 혹시 현타는 안 오시나요? 현타 오죠. 더빙할 때 현타 많이 옵니다. 근데 뭐 이제 또 많이 해가지고 이제 현타를 넘어서는 단계가 되지 않았나. 지금 짤툰 단편 소재를 빨리 생각을 해내야 되는데, 아니, 너무 너무 그동안 만든 게 많아가지고 이제 소재가 떠오르지가 않거든요. 혹시 뭐 단편 소재 좀 괜찮은 거 생각나시는 거 있나요? 네, 아이디어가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 창작의 고통이 너무 심각한데 짤툰 단편 뭐 좀 재밌는 소재 아이디어 있으신 분 계시면 언제든지 제보해 주세요. <laughs> 세대가 몇 살이에요, 태식님? 세대갈 몇 살인지 기억이 안 나요. 세대갈은 7살이래요. 예. 이게 사실 저도 다 기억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뭐 글 쓰다가 얘가 몇 살이었지? 얘 생일이 언제였지? 싶으면 <laughs> 나무위키를 찾아보거든요. 혹시 성인 전용 영상으로 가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향하는 거는 성인분들만 보시는 걸 지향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욕설이 많이 나오고 좀 소재들도 좀 수위가 좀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좀 어린 분들은 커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300만 되면 무슨 공약 하실 건가요? 고민되는 부분인데 사실 300만 공약이 생각이 나는 게 없어가지고 300만 공약으로 여장. 근데 사실 이게 또 딜레마가 200만 때 머리를 빡빡 깎고 수민이처럼 하는 걸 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세니까 300만은 뭘 해도 다 좀 임팩트가 부족한 느낌? 여장? 이게 좀 약하지 않나? 약간 그렇게 되는 느낌인 거죠. 예. 땅땅이 성우는 지금 원래 성현이님이 하셨다가 새로 바뀐 성우분께서 해주시고 계신데 아직은 이제 정확한 정체는 공개되어 있지 않지만 뭐 언젠가는 공개하지 않을까. 짐친새 친구. 지금 멤버가 고정 멤버가 한 지금 수민이 포함해서 5명인데 거기다가 이제 한 명 더 추가하면 너무 좀 복잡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지금 그냥 수준 유지하면서 간간히 그냥 게스트 느낌으로 뭐 한두 명씩 새로운 친구들 좀 보여주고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이브 소통 방송은 이제 앞으로 자주 하실 계획인가요? 예, 그럼요. 좀 자주자주 해보려고 하니까, 예, 가끔 뭐 심심하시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놀러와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식님 반려견 잘 크고 있나요? 행복이라고 저한테 이제 좀 커다란 강아지가 있는데 지금 제 옆에 있거든요. 한번 데려와서 보여드릴까요? 한번 제 반려견 행복이입니다. 행복이, 네, 많이 많이 컸죠? 예, 실제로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고, 얘가 좀 지금 자다 와가지고, 예, 너무 많이 컸어요. 크는 게 멈추긴 했는데 제발 더 안 컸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너무 커졌어요. 이제 3살 됐어요. 3살. 처음 보시는 분들이 좀 얘 9살 아니냐, 노안인 것 같다 하는데 노안이긴 해요, 실제로. 놀고 있어. 어휴, 씨. 오늘 이제 따로 뭐 준비한 건 없는데 짤태식 공식 카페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카페 한번 구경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이거 로그인이 왜 안 돼 있지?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제 카페가 따로 또 있거든요. 이제 여기서 자유롭게 같이 소통도 하고 좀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으니까 카페 주소는 그 라이브 영상, 영상 더보기 거기를 보시면은 아마 링크가 있을 거예요. 가입 인사도 해주시고, 네, 많이 많이 놀러와서 같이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참 진짜 찐팬인 것 같더라고요. 예.
짐친 굿즈 엄청 많이 모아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직접 이렇게 커스텀도 하셔 막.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짤방에다가 그 짤툰 쇼츠 들어갈 만한 어떤 움짤을 좀 많이 올려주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움짤도 많이 많이 좀 올려주시고, 예, 그러면은 이제 짤툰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작가로서의 일을 계속하는 게 멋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제 한 분이라도 좀 봐주시는 분이 계시면은 끝까지 해야죠. 사실 근데 뭐 한 분만 보면은 못하고 <laughs> 그래도 한 최소 20만 명은 보셔야 되지 않나. 수민이 중성화 수술 언제? 수민이를 왜 중성화 수술을 해요? 수민이는 이미 충분히 고통받고 있는 아이니까 수민이는 건드리지 마시죠. 짐친 다시 지금 연재하고 있는데 짐친 다시 돌아오나요는 무슨 소리죠? 17년도 짤툰 채널 봤을 때나 지금 24년에 보는 짤툰 채널이나 저는 개인적으로 초심 잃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파이팅 하십시오. 큰 힘이 되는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실 초심이라는 게 되게 어려워요. 이제 초심 찾아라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과연 초심이 뭘까? 사실 초심이라는 건 모든 독자님들의 개개인의 마음속에 다 다른 버전으로 들어있는 것 같다. <laughs> 짤태식 나쁜 남자, 여성 마음 훔치고 불을 지렸다. 불을 지렸. 아, 네. 죄송합니다. 스트레스 안 받아요? 스트레스 지금 터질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스토리 짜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예. 지금 심지어 저는 스토리 플러스 이제 애니메이션까지 직접 만들고 있다 보니까 사람이 할 짓인가 싶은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응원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그래도 열심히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짐친이 물고기 키우는, 귀여울 것 같은데? 짐친이 물고기를 키우다 마지막에 죽여버려서 <laughs> 끝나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예, 뭔가 좀 귀엽고 재밌을 것 같네요. 수민이 오빠 오늘 저녁 메뉴 뭐 먹었어? 아직 저녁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따 가서 먹어야 되는데 저도 이제 그만 퇴근을 해서 밥을 먹으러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한번 처음으로 짤태식 채널에서 방송 한번 켜봤고, 이제 앞으로 자주자주 좀 켜볼 테니까 많이들 좀 놀러와 주세요. 오늘 방송 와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외모 지상주의 연재하는 박태준님이랑은 아무 관계도 아닙니다. 다른 애니메이션 채널이랑 착각하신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조만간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신인의 매드벌룬 1개 선물.
예, 저녁 좀 먹으러 가볼게요.
다섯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